여러분 안녕하세요, 고울입니다. 오늘은 좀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스트레칭도 하고 홈트도 하고 요가도 하고 이렇게 막 하는데 좋은 크림이 필요하더라고. 운동 전에 바르면 더 좋을 것 같고, 제가 옛날에 요가 학원을 다닌 적이 있을 때 끝나고 아로마를 발라주시니까 진짜 이렇게 몸이 릴렉스되고 편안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너무 기분이 좋았는데, 제가 소개해드릴 거는 짠! 이렇게 이게 하얀색이라서 잘 안 보입니다. 영어로 뭐라 뭐라 써있죠. 릴렉싱 바디크림이고요. 이지 릴렉싱 바디크림이에요. 아로마 테라피라고 써있습니다. 그래서 약간 운동 전후에 발라주시거나, 그 다음에 약간 홈트 하면은 좀 뻑적지근하고, 그 다음에 편집할 때도 이렇게 목이나 어깨가 조금 막 진짜 쑤셔요. 그럴 때 이렇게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은 크림이라서 가지고 나와봤고요. 이렇게 깔끔하게 화이트 제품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. 홈페이지를 보니까 되게 보습력도 되게 괜찮은 제품이라고 해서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나와봤고요. 일단은 참고하시고 제 영상 보시고 홈페이지 보시고 괜찮으시면 구매해드리는 거를 조심스럽게 추천을 드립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열어서, 오, 약간 저는 조금 묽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약간 진해요. 오, 진한 약간 크림 형식? 약간 저는 로션일 줄 알았는데 되게 꾸덕꾸덕하네요. 오, 오, 약간 진짜 요가학원에서 <laughs> 발라주던 그런 향이 납니다. 어, 약간 몸이 조금 편안해질 것 같은. <laughs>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는 로션 제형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꾸덕꾸덕한 크림 제형이에요. 제 목에 한번 첩첩첩첩 발라볼까요? 오, 어, 이거 보습력 장난 아닐 것 같아요. 첩첩첩첩 하고 운동 전후에도 발라주시면 좋다고 하니까, 오, 이렇게 아로마 테라피를 즐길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 싶고요. 그 다음에 안전한 원료만을 사용해서 세포 독성이 없어서 약간 피부 자극이 없는 피부 자극이 없는 제품이라고 합니다. 그, 이렇게 은은하게 온열감이 있어요. 그래서 정말 운동 다 하고 샤워하고 발라주면 약간 좀 피로감도 조금 풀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이지 릴렉싱 바디 크림이고요. 진짜 생각보다 너무 꾸덕꾸덕해서 보습력, 좀 건조하신 분한테는 조금 더 잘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